이거 봐봐, 지금 이, 이 보여? 이, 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이.
<laughs> 좋아 좋아. 아니 아니. 어, 연 제이에이치 연 소리 좀 작으신데요?
야, 이것만 하고 가자.
예, 뭐라고요?
에?
예?
에? 에?
예?
에?
예?
에?
예?
에?
예?
에?
예?
오이루.
<laughs> 머리는 빠글빠글해가지고 머리 빠글빠글해가지고
쌍여자. 나 머리 이쁘지?
어디
요즘 이거 스타일인 거 몰라?
불닭볶음면 같은데?
너 이름이 뭐냐?
어?
T, 드, 띠, 르, 띠, 알.
저거 못 읽, 뭐, 설마 못 읽는 거냐?
야, 야, 이거 영어 뭐냐?
못 읽냐? 야, 기초교육 받았냐?
이거 영어 뭐냐?
<laughs> 야, 이걸 못 읽으면 어떡해!
뜨, 띠르, 띠르, 띠르.
띠에르, 띠에르가 왜 나와?
<laughs>
<laughs>
음에 안 되겠네.
야, 빨리 차고 가고 도망가자, 그냥. 음에 무섭다.
오빠가 차구해.
알았어. <laughs> 어, 오빠만 믿어, 오빠만 믿어.
야, 근데 너무 무서운데? 싫어요? 그리고 총소리 싫어요?
미안! 개고통이 개세네, 씨발!
기다려, 기다려. 빨리 죽여줄게, 누나가. 어, 이 새끼 내가 무서워서 튄 것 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laughs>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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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어머나.
개, 개못다, 개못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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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laughs>
뭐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어, 안녕. <laughs> 야, 오랜만이다, 야. 기다, 여기서 얼마나 기다렸는 줄 알아, 내가?
야, 야. 야, 근데 진짜 개오랜만이다.
야. 야, 오랜만이다. 야, 뭐, 어떻게 지냈냐?
와.
야.
야, 아, 나 요즘 좀.
야, 네 머리는 그대로냐, 어떡해? 야.
와, 존나 오랜만이다니. 어, 결혼은 했냐?
아, 결혼 아직 안 했지.
아이씨. 그 얼굴에 여, 남, 여자도 없고, 와, 어떡하냐, 너.
야, 너는 그 머리에 남자가 없잖아. 이번에 오빠가 캐리해줄게.
빠각. 아, 오빠 진짜 못 믿겠어.
야, 왜 애교 부리다 마냐? 야, 옆에, 옆에 친구 있냐? 어, 야, 나 너 말고 쟤랑 하면 안 돼?
지랄하지 말래. 오빠, 오빠, 오빠.
뭐, 어디 아프고 그런 거 아니지?
오빠, 나 오늘 학교에서 오만 원 잃어버렸어.
학교 다녀?
응, 그러면 학교 안 다녀?
어, 안 다닐 것 같아, 지금. <laughs>
아, 오빠는 늙어가지고 학교 안 다니구나.
기다려봐.
사람 존나 많아. 좆됐다.
내가 볼 때 저 사람 정신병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권총 화이팅!
자아가 두 개야, 저 사람은.
내가 권다.
야, 오빠 아이캔 먹었어! 오빠만 믿어!
오빠 일로 와. 준이 권총이야. 어, 오빠가 싸우는 거구나?
야, 샷건이다! 준아! 준아! 준아 도와줘라! 준아! 가라! 준아 출동! 와, 우리 준이 최고!
예.
발소리, 발소리, 준아 발소리.
발소리 또 들려.
아이고!
아!
아, 아, 아. 솔로 돌렸냐, 내가.
첫 마디가 비명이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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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
미안한데 되게 재미없어.
어어.
그냥 평상시대로 하자.
<laughs> 어, 사람 되게 무안하네.
어, 몇 살?
<laughs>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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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여덟 살.
어, 난 반말 쓰도록 할게. 넌 존댓말 써.
몇 살인데요? 아바라 동생.
뭐라고 열아홉이야. 그래도 형이라 불러.
아이, 고딩 새끼가! 형, 어디 갈까? 이 고딩 새끼가.
우리 어 어디 가고 싶니?
어, 형, 형, 어디 갈까요, 형? 형, 고삼이에요, 그러면은?
어, 좆됐어 인생.
형, 고, 고삼인데 왜 공부 안 하고 게임하고 있어요? 근데 형, 감옥에 사람 존나 많아요.
네, 어, 어.
형, 죽으면 안 돼요, 먼저!
오케이.
어, 총소리 존나 들리거든요, 형.
여기 있을게요. 아, 미안하다, 동생아.
아, 형!
아, 형 먼저 갈게.
야! 이- 야, 이 고딩 새끼야!
아,
나 스물두 살이야!
아니, 스물둘 처먹고 맨손이 뭐 어쩌라고. 능력 없는 새끼 이거. 이 지능 부족한 새끼야. 오, 못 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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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뚝배기!
때려, 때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뚝배기! 아! 안녕, 안녕, 안녕!
어우, 씨. 어, 씨발.
어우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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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욕짓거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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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마, 너 몇 살이고?
니 몇 살이고?
니 몇 살이고?
서른둘이다.
아, 형님. 형님! <laughs> 아이고, 형님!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열여덟, 이 새끼가! 어, 어디서 이 새끼가, 어, 뭐, 대가리 피도 안 마른 새끼가 아직, 어? 피도 초록색 피 나온 새끼가. 거짓말하면 못 써, 이 새끼야. 어? 아저씨한테 혼나! 너 임마 거짓말 치면 산타 할아버지가 잡아가, 임마!
잘못했어요. 아, 근데 말하는 게 막 방송하는 사람, 방송하는 사람 같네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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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저씨만 믿어, 아저씨만 믿어.
예.
연장자의 힘을 보여줄게. 다음. 어, 너구나, 너구나, 너구나!
저 배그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세 번째라고? 아저씨만 믿어. 아니, 아저씨 들어가는데 문 닫으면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대가리 피도 안 마른 게. 왜 두 명이지? 한 팀 더 떨어졌나?
아저씨!
아, 미안, 미안.
저 들어가잖아요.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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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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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이다, 초크. 내가 사망이 적이라 그랬지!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우리 애기를! 걸어간다. 아! 두 명이네, 두 명이네!
아.
수고했어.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